원주 혁신도시 공공기관과 지역사회의 상생 방안을 모색하는 포럼이 열렸습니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선행돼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농촌 지역에서 많이 쓰는 화목보일러가 편리하고 저렴하지만 주기적인 관리가 없으면 쉽게 화재로 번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원도 내 6개 소수 정당들이 현행 소선거구제는 민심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다며 연동형 비례대표 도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검찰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심기준 국회의원을 지난 일요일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조성을 계기로 모두들 지역사회와의 시너지를 기대했지만 기대에 못 미쳤던 것이 사실인데요. 이전 기관과 지역사회의 상생 방안을 모색하는 포럼이 열렸는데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 선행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2013년 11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을 시작으로 원주 혁신도시로의 공공기관 이전이 시작됐습니다. 5년이 지난 지금 인구가 급증하고 상업시설과 편의시설이 늘면서 도시 형태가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공공기관 직원들이나 지역사회 모두 혁신도시에 대한 만족도는 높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전 기관 직원들은 교육 여건을 비롯해 혁신도시의 정주 여건이 부족하다고 불만을 제기해왔고, 지역사회 역시 직원들의 가족 동반 이주율이 낮다는 등 상생 의지가 부족하다고 지적해왔습니다.
혁신도시에 온 직원들하고 강원도 주민들하고 좀 서로 의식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조금 그 간극이 좀 컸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소통하는 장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
혁신도시 이전 기관과 지역사회의 상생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에서 이 같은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역사회와의 상생 필요성은 모두 공감하지만 서로의 입장차가 시너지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과 그다음에 강원도, 그다음에 원주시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스킨십이 좀 더 강화되어야겠다는 생각이고요.
혁신도시와 상생을 위해 지역인재 채용을 늘리고 지역 물품을 우선 사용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이에 앞서 지역사회와 이전 기관들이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고자 하는 공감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강원 도내 6개 소수 정당들이 연동형 비례대표 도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현행 소선거구제와 비례대표제는 민심을 제대로 반영할 수 없다며 거대 정당들이 선거개혁에 동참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대 총선에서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은 합쳐서 60%도 되지 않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두 정당이 가져간 의석수는 80%가 훌쩍 넘었습니다. 국민의당은 27%를 얻고도 의석은 12%, 정의당도 7%를 득표했지만 의석은 2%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6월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 48%, 자유한국당 33%, 정의당과 바른미래당이 6%씩을 득표했지만 민주당과 한국당이 35석과 11석을 나눠 가졌습니다. 비례대표 득표율이긴 하지만 실제 득표율과 의석수 배분은 큰 괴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불평등 구조가 수십 년 동안 고착되면서 거대 정당들은 국회와 지방의회에서 전횡과 독선을 일삼아왔습니다. 예산을 멋대로 주무르고 도민은 뒷전인 채 집행부의 거수기를 자처했습니다. 강원도 내 6개 소수 정당들이 이렇게 불합리한 선거제도 개혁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6개 정당이 한 뜻으로 한자리에 모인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현행 선거제도는 승자 독식 중심의 구조를 띠고 있어서 표의 등가성을 깨뜨리고 민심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등 상당히 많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다.
이들은 대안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정당 득표율에 비례 의석을 배분합니다. 이래야만 국민들의 수많은 이해관계와 요구를 제대로 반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지지율이라는 측면에서 봐서는 30, 40% 되는 뭐 어떻게 보면 당선자가 어찌 보면 100%를 행사하는, 그럼으로 인해서 특권화가 됐고요. 민생이 왜곡됐고.
강원도 야 6당은 앞으로 현수막 게시와 1인 시위, 선전전 등을 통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비롯한 선거제도 개혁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농촌 지역의 전원주택에서는 비싼 기름 대신 장작을 활용한 화목 보일러가 인기입니다. 쓰기도 편리하고 비용도 저렴한 편이지만 주기적인 관리가 없으면 쉽게 화재로 번질 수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소방대원이 주택 외벽에 연신 물을 뿌립니다. 목재 벽 틈 사이 불씨를 잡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화재가 난 현장에는 검은 재가 난로 주변에 떨어져 있고 연통 부분은 그을렸습니다.
벽체에서 빨간스름한 불빛이 보여서 현관 문을 열고 내다봤더니 외부 벽체에서부터 연통 주위에서 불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소화기로 초기 진화를 한 뒤 소방대가 30여 분 만에 불을 껐지만 1,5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집안 화목난로에 연통이 과열돼 불이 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급격히 추워지는 날씨에 화목보일러 사용이 늘면서 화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도내에서 발생한 화목보일러 화재의 월별 발생 건수를 분석해봤더니 1월과 12월에 가장 많은 화재가 났습니다. 보일러나 연통 과열로 인한 화재가 가장 많았습니다.
연통 가열로 화재가 발생하기도 하지만 화실 내부에서 외부로 불꽃이 튀어서 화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화목보일러 주변으로 그 목재나 가연물들이 방치돼 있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이 하여야 합니다.
최근에는 연탄값 상승에 가정용 찜질방 유행까지 타면서 화목보일러의 수요가 크게 늘기도 했습니다.
요즘에 배치카는 거의 유행에 막 접어들었어요. 예년보다 한 배 이상 불어났어요.
전문가들은 화목보일러가 사용이 간편하고 저렴하지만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연통과 화실 청소 등 철저한 관리가 요구된다고 조언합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시멘트 공장과 발전소에서 많이 나오는 질소산화물과 황산화물은 먼지보다는 주목을 덜 받지만 사실은 대표적인 대기오염 물질입니다. 특히 질소산화물은 미세먼지를 만들어내는 원인 물질인데요. 도내 사업장들이 많은 양을 배출하고 있어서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굴뚝에 자동 측정기기가 부착된 도내 사업장의 지난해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은 2016년에 비해 6.1% 증가했습니다. 전국적으로 8% 감소한 것과 대비됩니다. 먼지가 3.6% 증가하고 질소산화물은 5%, 황산화물은 무려 29.5% 늘어났습니다. 질소산화물 배출량은 지난해 5만 톤을 훌쩍 넘었습니다. 도내 전체 대기오염물질 측정량의 92%나 됐습니다. 쌍용양회 동해공장과 삼표시멘트, 한라시멘트가 각각 10,000톤 이상 내뿜었습니다. 황산화물을 배출하는 사업장은 석탄화력 발전소들입니다. 동해 바이오화력이 가장 많은 2,147톤을 배출하면서 11% 급증했습니다. GS동해전력은 가동 2년 만에 500톤이 넘었고 삼척 남부발전은 발전 첫 해에 143톤을 배출했습니다.
질소산화물은 초미세먼지를 유발시키는 물질이 될 수 있습니다. 발암성도 있고 기관지에 안 좋은 역할을 하죠. 황산화물은 기관지에 굉장히 자극적인 물질로 기관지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GS동해전력과 삼청남부발전이 가동 초기였던 점을 감안하면 올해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경부는 미세먼지의 대표적인 원인 물질이면서 배출량이 많은 질소산화물에 대해 내년부터 대기 배출 부과금을 부과할 계획입니다. MBC뉴스 유인호입니다.
심기준 국회의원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춘천지방검찰청 원주지청은 일요일인 지난 9일 심 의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오전 10시부터 다음 달 새벽까지 조사를 벌였습니다. 심 의원은 민주당 강원도당위원장으로 활동할 당시 지역의 사업가로부터 수천만 원의 돈을 받은 혐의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지난달 심 의원의 원주 사무소를 압수수색해 컴퓨터와 서류 등을 확보했습니다. 강원도와 횡성군이 3개 기업과 횡성 우천 일반산업단지 내 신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들 3개 기업은 580억 원을 투자해 우천 일반산업단지의 생산라인을 구축하고 145명을 신규로 고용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자동차 엔지니어링 전문회사는 이모빌리티 특화 클러스터 내 4만 7천 제곱미터에 초소형 전기 자동차 생산 공장과 간이 주행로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1주년 기념식을 강릉에서 개최하는 것에 반대하는 평창 지역 주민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기념식을 평창에서 개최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평창군 이장연합회는 기자회견을 통해 기념식을 강릉에서 개최하는 것은 평창 동계올림픽의 근본을 바꾸는 일이며 그동안 올림픽 유치와 성공 개최를 위해서 군민들이 쏟은 노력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주장했습니다. 평창 지역의 주민들은 모레 강원도청에서 2천여 명이 참가하는 대규모 항의 집회를 예고한 상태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실시한 2018 축산물 브랜드 경진대회에서 도내 5개 축산물 브랜드가 수상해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강원도 광역 브랜드인 강원 한우가 우수상을 수상해 2년 연속 상위권에 올랐고 횡성 축협 한우는 명품 브랜드 인증에 7회 연속으로 선정됐습니다. 또 장려상의 대관령 한우, 직거래 부문상의 원주 치악산 한우가 선정됐고 양돈 부문에서는 백두대간 한돈이 경진대회 처음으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올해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을 평가하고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용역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원주시는 오늘 축제자문위원과 원주문화재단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평가 용역 결과를 보고받고 발전 방향에 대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원주시는 내년 100만 명 유치를 목표로 축제 전용 상설 공연장 건립을 추진하는 등 댄싱 카니발을 세계적 축제로 육성하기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